안녕하세요, 용과장입니다. 오늘은 X3 M50을 출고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우선 차를 가지러 한번 가볼까요? 은서씨, M50 출고해 본 적 있어요?
없죠. M50 팔기 힘들잖아요.
저도 오늘 처음으로 출고하는 거예요. 와, 그릴 한번 봐봐요. 블랙 그릴에 이제 안에 레드 캘리퍼 굉장히 멋있죠?
그러면 출고 전에 간단하게 차량을 한번 보고 싶은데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?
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X3 M50 모델이고 이제 3000cc 모델이에요. 고성능 모델. 우선 블랙 그릴로 들어가 있어서 이제 20 모델과 특별한 차이가 많이 나요. 우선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블랙 컬러랑 굉장히 잘 어울리죠. 여기 이제 M 배지 포인트로.
여기에 이제 iconic glow까지 불빛까지 나면은 너무 이쁠 것 같네요.
야간에 보면 굉장히 멋있죠. 이 전체적으로 블랙이 들어가서 진짜 저도 처음 팔아보지만 굉장히 멋있어요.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50 같은 경우는 블랙 섀도우 라인이 들어가서 조금 더 강한 느낌을 많이 주고 있죠. 특히나 이 차 같은 경우는 휠을 많이 집중적으로 봐야 되는데 휠을 보시면 굉장히 커요.
와,
이 내부 안에 캘리퍼가 보이니까 훨씬 더 멋있죠. 포인트가 확 죽여주죠.
네, 죽여줍니다.
여기 보시면 M 배지, M을 강조하고 있고 사이드 미러도 이제 블랙.
뿔미러가 들어가지 않나요?
그렇죠. 여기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훨씬 더 강조를 해주고 있고 이 라인도 다 블랙으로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조화가 잘 되고 있어요. 내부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 내부 시트 같은 경우에는 50에만 들어가 있는, 네.
꼬냑에서 좀 더 밝은 오렌지빛이 나는데요?
시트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은서 씨가 봤을 때 어때요?
저는 실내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
저도 실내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대시보드 같은 경우에는
대시보드가 기존에 저희가 못 봤던 대시보드잖아요. 이게 또 M50에만 볼 수 있는 대시보드인 것 같은데요?
그렇죠. M50에만 들어가 있어서 M50의 아이덴티티를 확실하게 주고 있어요. 시트랑 이제 조화가 잘 되고, 그리고 이제 핸들 디자인을 또 보면 빨간 스티치 들어가 있고 부스터, paddle shift 또한 들어가 있어요. 레드로 포인트 주고 있고, 시동을 한번 걸어볼까요?
이게 몇 기통이에요?
이게 6기통이에요.
제가 뒤로 가서 소리를 한번 담아볼게요.
한번 뒤로 가서 한번
이 소리는 M50에서만 들을 수 있는 소리입니다.
소리 죽이죠?
이거는 뭐 차량 소개 안 해도 말모말모인데요?
아, 말모 말모.
<laughs> 말해서 뭐해.
<laughs> 그럼 제가 차를 이동시키겠습니다.
<laughs>
불이 들어오는 거 한번 봐봐요. 이게 진정한 이제 포인트죠. X3에. 야간에 보면 블랙 색상에 iconic glow에 불이 들어오면 훨씬 더 이제 존재감이 뚜렷하죠. 제가 고객님께 해드렸던 작업 부분을 한번 설명드릴게요. 고객님께서 M50에 맞춰서 가장 잘 어울리는 필름이 뭐냐 해가지고 제가 푸나세로 추천해드렸어요. 푸나세가 은은한 반반사라서 이 차랑 굉장히 잘 어울리고, 유리막 코팅 전체적으로 싹 해드렸고 생활 기스 필름도 다 해드렸어요. 특별히 이분께서는 기존에 저희 BMW를 구입하고 또 재구매를 해주시는 분이라서 거기다 또 한독모터스에서 재구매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특별히 뭐 헤드라이트 PPF 필름이라든지 사은품도 엄청 많이 챙겨드렸거든요. 사은품도 한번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할인도 기본적으로 해드리는 할인보다도 비공식 할인으로 제가 또 지원을 해드리고 또 한독에서 구입을 하셔서 더 플러스가 되는 할인을 적용받고 구입을 하셨어요.
할인으로
한독에서 구입하시고 다음번 차량도 또 한독에서 하시면 훨씬 더 많은 혜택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타 딜러사에서 구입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조건으로 진행해 드릴 수 있어요. 기존 차량을 저희 BPS에 트레이드인을 하는 조건으로 진행을 하시면 중고차 가격은 중고차 가격대로 높은 가격을 제한해 드리고 트레이드인 할인 3%도 적용받으시니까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진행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저뿐만 아니라 회사에서도 재구매를 하시면 훨씬 더 많이 신경을 써주시니까 그 점 꼭 확인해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 출고 용품 유명하죠? BMW RMS. 거기다가 오너분이 이제 여성분이라서 보스턴백도 신형으로 준비했습니다.
예쁜데요? 남자답게 넣으시네.
어때요? 이 정도면 만족하시겠죠?
열자마자 그냥 가득 차 보이네요.
퀄리티가 좋아서 계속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이제 차량 준비는 다 했으니까 고객님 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볼까요? 꽃장식을 해놓고 이제 고객님께 인사드리러 가겠습니다. 한번 차량 한번 보러 가시죠. 이 차량입니다. 굉장히 멋있죠?
꽃도 달아놓으셨네.
네, 한번 외관 뭐 기스난 데 있나 한번 확인해 주세요. 저도 확인 다 하고 PDI도 검수 다 했는데
아이, 이거 부장님이 그렇지.
아, 내가 열무 아닌 거였구나. 더럽고.
<laughs> 이 기본적으로 차에 들어가는 거 다 넣고 이제 백도 하나 넣고. 아, 엄청 잘 어울리시는데요?
이거를 선택한 게 이 타는 게 제 키에 이게 딱 맞더라고요. 좋은 차는 타고 싶고.
선택 잘 하셨어요. 사모님, 차량 설명은 비지분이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예요.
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세요, 과장님?
나 원래 그래.
마이크도 고객님한테 좀 해가지고 들리게 해야죠.
아, 못하겠어. 출고 영상 찍는 거는 항상 어색하고 쑥스러워요.
왜 고객님 이렇게 어색해하시고 쑥스러워하시는 거예요?
저 아이라. 우리 우은서가 저 촬영을 해주니까 제가 맛있게 아이스 아메리카노 타줄게요.
아니, 정없게 운서가 뭐예요?
아, 은서.
저희 짝꿍이잖아요.
짝꿍.
고객님 어떻게 만났는지 일화 한 번만.
당직대 내방 고객으로 주말에 오셔서 차량 설명이랑 기존에 전전차를 X3 타셨다고 하셔가지고 X5랑 이제 X3 50이랑 고민을 하셨는데 사모님이 주로 타기 때문에 너무 큰 차는 부담스럽다고 하셔서 X3 50으로 권유해드렸고 연락이 오셔가지고 진행한다고 해가지고 좋은 조건으로 진행 도와드렸지.
주말에요? 어?
설명 잘 들으셨어요?
고객님이 정용과장 선택해주신 또 이유를 한번 듣고 싶은데.
일단 설명을 듣는데 사장님이 굉장히 가감 없이 설명해 주시는 게 너무 좋았어요. 어떤 차종을 밀려고 한다거나 뭐 이런 거 없이 저희 입장에서 차를 구매하는 입장에서 생각하시고 설명해 주시는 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굉장히 꼼꼼하게 차분하게 그러니까 분위기나 뭐 이런 거에 휩쓸리지 않고 내가 정말 잘 선택할 수 있도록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주시는 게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소비자 입장 충분히 고려하면서 이제 제가 쓸 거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거에 맞춰서 설명을 진짜 잘해 주셨어요.
과장님 칭찬해 주셨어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리고 첫째 일 너무 잘생기셨죠.
<laughs>
<laughs> 맞아요.
감사합니다.
미모 채널 이거 올라가면 보내드려야겠네, 사모님한테.
네.
보내드리겠습니다.
네, 저도 가서 볼게요.
감사합니다. 제가 차 밖으로 빼드릴게요.
네.
이 타시다가 모르시거나 문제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편하게 연락 주세요.
감사합니다. 그냥 네, 고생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 네.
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이걸로 X3 M50 출고기를 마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 용과장입니다.